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일본에서 이제 엑스포를 하는데 이 2025년 오사카 간사이 엑스포의 마스코트 캐릭터가 너무 징그러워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2025년 오사카 간사이 엑스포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4월 13일부터 10월 13일까지 하는데, 근데 이게 시작도 전부터 한국에서도 뉴스가 나올 정도로 뭐 세금 낭비 논란, 부실 공사 논란, 비리 논란 이렇게 터지면서 말이 많았어요. 게다가 시작하고 나서도 뭐 가스 유출 사고도 나오고 장난이 아닙니다. 뭐 벌레도 나오고 그 다음에 뭐냐, 맥콜 전시했다가 사이비 종교가 이제 운영하는 이제 기업에서 나온 물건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물건이 빠지고 그런 일까지도 나오고 말이 많아요. 그렇죠? 통일교 거니까. 그리고 이제 시작도 전부터 이제 로고에 마스코트 캐릭터들이 너무 징그러워가지고 말이 많았어요. 아무리 봐도 이거 막 촉수물에 나올 것 같은 뭐 기생수 같잖아. 이거 눈알이고, 그쵸? 근데 이거를 집단에는 마스코트 캐릭터라고 로고에 이렇게 박아둔 거야. 그쵸? 그래서 너무 징그러운 거야. 그쵸? 맞아. 창자 같고 눈알 같고. 어휴. 그래가지고 이렇게 문제가 됐었는데, 이번에 러브라이브가 6월 14일 금요일날 엑스포 뮤직 페스티벌 스테이지에 출연하게 되면서 이 키 비주얼을 공개를 했는데 그게 너무 별로라 가지고 또 난리가 났다 이거죠. 이거 봐. <laughs> 나도 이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거든. 와, 이거는 미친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laughs> 야, 얼굴에 이렇게 쓴 거 봐. 와, 제정신인가 진짜. 이게 진짜야. 이 공식입니다. 러브라이브 공식에서 이렇게 일러스트를 올렸다니까. 와, 진짜 선 세게 넘은 것 같다. 기대가 하나도 안 되네. 그쵸? 너무 너무 징그럽고 너무 역겹다. 그쵸? 그래가지고 뭐 이런 거 보잖아. 그러면 야, 근데 설마 그런 의도로 만들었겠어? 뭔가 다른 의미가 있고 그랬는데 사람들이 보기에 징그럽다고 느끼는 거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 근데 놀랍게도 그런 의도로 만든 게 맞습니다. 이 로고랑 마스코트가 어떤 의미냐면, 주제가 뭐냐면은 생명이 빛나는 미래 사회의 디자인이라는 주제예요. 박람회 주제가. 그래가지고 요 마스코트 캐릭터 먀쿠먀쿠는 세포랑 물이 하나가 되어가지고 탄생한 신비로운 생물을 표현한 겁니다. 그러니까 니들이 보고 느꼈을 이 세포 덩어리, 그게 세포가 맞았던 거야. 창자처럼 보이는 거? 창자가 맞은 거야. <laughs> 눈알처럼 보이잖아. 눈알이 맞는 거야. 설정에서 세포 분열도 안 돼. 와, <laughs> 씨. 우리가 느꼈던 그 혐오감, 그게 바로 정답이었고 얘네들이 의도한 바가 맞았다. 우리가 제대로 이해한 겁니다. 야, 역겹다. 그러니까 기생수라고 만든 게 맞았어요. 왜냐면 이제 세포라는 게 징그럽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은 생명을 뜻하는 거니까 뭐 그것도 생명이 맞긴 하지. 그쵸? 근데 꼭 이렇게 생명을 표현을 했어야 됐나. 나무로 표현해도 되는 거잖아, 생명이란 거. 잎사귀로 표현해도 되고, 태양도 있고 공기도 있고 물도 있고 바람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 생명이라는 거는. 꼭 세포로 했어야 됐나. 그쵸? 너무 징그럽긴 해요. 그리고 과거 이제 박람회에 쓰였던 마스코트들 보면 1970년대 오사카 박람회 때 이 태양의 탑, 이거 상당히 유명해요. 오사카를 대표하는 이미지로 이제 쓰이기도 하고, 20세기 소년 보면 요거 나옵니다. 그리고 85년도 츠쿠바 엑스포에 사용했던 마스코트 캐릭터 코스모 호시마루란 친구인데, 이거는 딱 봐도 외계인처럼 보이죠. 우리도 뭐 대전 엑스포 때 꿈돌이 있잖아. 꿈돌이랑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는데 차라리 얘네들이 낫지 않겠나. 이게 살짝 좀 이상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징그럽진 않잖아. 이거 뭐 잉카 유적지나 뭐 남미 유적에 있을 것 같은 스타일이잖아. 이 정도면 조금 이상하지만 뭐 넘어갈 수 있어. 그쵸? 근데 이거는 너무 징그럽지 않나. 이거 진짜 혐오스럽고 그렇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막 물까지는 괜찮아. 물 정도면 그래 뭐 슬라임도 있으니까 하고 넘어가겠는데, 와, 이거는 진짜 너무 징그럽다. 자, 그러면 뭐 박람회는 보러 갈만하냐 요런 이야기를 좀 하자면은, 뭐 옛날이야 다른 나라에 대한 정보를 얻기가 힘들다 보니까 이 세계 박람회 가면 여러 나라의 정보도 얻고 다른 나라의 이제 건축 양식 뭐 이런 것도 볼 수 있으니까 볼거리가 있었어요. 그쵸? 근데 요즘에는 유튜브 검색만 해도 전 세계 어떤 나라든지 다 볼 수가 있거든. 하다못해 구글맵만 봐도 Street View 보면 다 나와. 그쵸? 굳이 여기까지 갈 필요가 없기는 하다 이거예요. 게다가 티켓 가격이 평일에 6만원이고 휴일에 75,000원이에요. 그만한 가격을 지불하고 갈만한지는 한번 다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다 이거죠. 그러니까 집 근처에 있고 한 5,000원 정도라면 가볼만 할 것 같기도 한데, 과연 비행기 타고 가서까지 볼만할 정도냐라고 물으면 꼭 그렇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든다 이거예요. 근데 뭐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실제로 집 근처에 있다면은 보러 가볼만은 해 보여요. 하나 보여줄게. 직접 보고 판단을 해봐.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재밌을 겁니다. 이 박람회가 뭐냐면은 박람회 홈페이지거든. 요런 거를 볼 수가 있어. 보자. 우즈베키스탄 한번 볼까? 우즈베키스탄 자기 나라 소개하고 자기 나라 건물 같은 거 요런 거. 요런 거. 이런 거 또 멋있지 않냐? 집 근처에 있으면은 여기가 공연 같은 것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합니다. 인도 파빌리온 한 번쯤은 보러 가봄직하지도 할 것 같다. 미술관 가는 느낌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벤트 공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각 나라별로 또 공연 같은 것도 있거든. 한국은 5월 13일입니다. 뭐 대충 막 사물 공연 같은 거 하고 뭐 그러겠죠. 이런 거 있고 뭐 한데, 근데 거의 망했다고 해요 지금. 그래가 적자 세금으로 메꿔야 되고, 전국의 초중고등학교에서 애들한테 설문조사를 했는데 보러 갈 거냐 이렇게 물으니까 보러 간다는 응답이 나왔대. 그래가지고 난리가 났어. 왜 난리가 났냐면 강요한 거 아니냐고 해가지고 <laughs> 너네들 이거 정부가 똥 싸놓은 거 왜 학생들한테 강요해가지고 걔네들한테 티켓 팔려고 하냐 이래가지고 <laughs> 난리가 났다 이거죠. 실제로 이 부실공사 논란에 가스도 나오고 이러니까 사고 날 수도 있어가지고 이제 학교에서 안 가려고 했단 말이야. 안 가려고 했는데 진짜로 티켓이 너무 안 팔려가지고 이제 지자체에서 정부에서 이제 학교들 압박을 좀 했는데 학부모들이 난리 쳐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뭐 결국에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티켓 팔아가지고 최소한 오사카에 있는 학교들은 아마 다 갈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가는 게 맞아. 왜냐면 그렇게 가면 정가로는 안 갈 거거든. 왜냐면 단체 티켓이라서 싸게 싸게 해줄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이 공연 보러 가지 말라는 기사들도 많이 나오고 있대, 일본에서. 왜? 어차피 기업에서 티켓 한꺼번에 사가지고 그 이세돌 공연처럼 KT나 지니에서 반값 80% 할인 떨이 티켓이 쏟아져 나올 거니까 그걸로 가는 게 이득이다 이러면서 절약하는 뭐 방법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기사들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그 할인 티켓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제법 된다고 합니다.